자, 안녕하세요. 오늘 중학교 이 학년 ybm박 삼과의 대화문 수업해보도록 하죠. 자, do you know how to ride a longboard? 라고 되어 있어. 어, 너 알고 있니? How to ride. 뭐뭐 하는 방법인 거죠. How to ride 하면 타는 방법. 롱보드 타는 방법을 알고 있니? I enjoy riding my longboard because it reduces my stress. 자, 보자. I enjoy riding my longboard because it reduces my stress. 내가 즐겨요. 뭐뭐를 이렇게 잡아서 롱보드 타기를 즐기죠. 이번에 알아내야 되는 거 그거겠네. enjoy가 있잖아. 뒤에 물론 명사면 그냥 쓰면 돼. 뭐 I enjoy the game 하면 나 게임 즐겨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 뒤에다가 동사를 쓰고 싶어. 그러면 play the game 이렇게 쓰고 싶으면 동사 말고 동사를 전환한 누구를? 동명사를 써야 된다. 동명사는 동사에다가 ing 형태를 붙여놓은 거고 해석은 뭐뭐 하기, 뭐뭐 하는 것. 됐죠? 그러면 나의 롱보드를 타기를 즐긴다라고 하는 거야. Because 접속사죠. 왜냐하면 그것이 감소시킨다. 나의 스트레스를. 됐죠? 을를 하는 목적어였던 거죠. 어, reduces 줄이다, 감소시키다 라고 하는 뜻인 거고. 자, 그러면 본 게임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어, listen and order. 여기 보여드릴게요. 어. I want to eat something healthy. 내가 원해요. 뭐를? 쭉 잡아야 되겠지. 내가 뭐를 원해? 을를이니까 이만큼이 목적어 자리인 거야. 을를. 그러면 healthy, healthy 뜻이 뭐였죠, 얘들아?
건강한.
건강한. 그럼 니은으로 끝나면 형용사. 그럼 얘는 형용사죠. 그러면 건강한 무언가. 됐어요? thing으로 끝나기 때문에 형용사가 뒤에서 꾸민 특이한 구조인 거예요. 뭔 소리냐면 얘들아 원래 건강한 음식 영어로 뭐라고 하면 좋죠? healthy, 그치?
Healthy food.
healthy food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원칙은 형용사는 원래 명사를 꾸밀 때 앞에서 뿅 꾸민단 말이죠. 전치 수식이라고 하는 건데요. 원래는 앞에서 꾸며야 돼. 이게 원칙. 근데 지금 잘 보시면 something으로 끝났었던 거죠. 그리고 정리를 해보시면 어, thing 그리고 on 그리고 body로 끝나는 정확하게 부정 대명사라고 하는 건데 그냥 쉽게 명, 명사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명으로 끝나는 것들, thing, one, body라고 해석되는 거. 예를 들면 everything, everyone, everybody 이런 거 있죠? 이 아이들은 특이해요. 예외예요, 예외. 그래서 우리 형용사가 절대로 앞에서 못 꾸밉니다. 얘는 어디서 꾸민다? 예를 들어서 healthy 이렇게 나오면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는 거야. 후치 수식한다 라는 거죠.
Thing on body로 끝나면 형용사가 무조건 뒤에서 꾸민다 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어, 맛있는 거, 맛있는이 뭐였죠, 얘들아? Delicious인 거죠. 혹은 tasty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something delicious, someone delicious? 안 되죠. <laughs> 어, 잘생긴 사람, someone handsome, 혹은 somebody handsome 이렇게 들어오는 거죠. 자, 해보죠. Do you have? 여기다 예외라고 하나 써놓을게요. 그래서 예외. Thing으로 끝나서 후치 수식했다. 하나 잡아놓고. 그러면 건강한 무언가를 먹는 것을 원하죠. 여기 먹는 것이라고 한번 써놓을게요. To eat. 느낌 왔어요? 이거 to 부정사인 거죠. To 부정사. 무슨 용법? 얘들아, 것으로 끝났네. 무슨 용법?
거점 문법.
것.
네? 명사. 명사. 동사.
음, 그래, 그래, 그래. 음, 명사적 용법 해야지. 명사처럼. 명사적 용법. 해석이 뭘로 끝난다고? 것. 됐죠?
네.
오케이. Do you have any advice? 아무튼, 어, 나 건강한 무언가를 좀 먹고 싶어요. 당신이 가지고 있나요? Any advice? 어느 조언을, 을, 됐죠. 어느 조언? 음, 어느 조언 가지고 계신가요? 여기서 챙겨야 될 건 얘들아 any라고 돼 있잖아요. any는 부정문 또는 의문문에 쓰는 거야. some은 긍정문에 쓰는 거야. 해석이 똑같거든. 어느. 어느 삐리리. 그러니까 학교 시험에서 여기다가 some 쓰시면 틀린다는 거지. 이해됐죠? 네, 그래서 어, 당신이 어느 조언을 좀 가지고 계신가요? 이러면서 여자애가 이제 이런 I often eat fresh salad. 나는 종종 먹어. 뭐를? 신선한 샐러드를 먹어. 맞죠, 얘들아? 어때? 형용사가 명사를 앞에서 뿅. 맞지? 이게 원칙인 거야. It makes me feel good. It makes me. 그것이 만들어. 나를 어떻게 만들어? Feel good. 옳지. 기분 좋게. 누가 기분 좋아요? it이에요? me예요?
음.
Me. 그치? 내가 기분 좋아졌지? 그럼 얘가 바로 목적격 보어라는 거야. 맞지? 목적어를 보충 설명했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여기 나온 이 make에서 되게 중요한 게 하나 나왔다, 얘들아. 이 make가 무슨 동사지요?
사역.
옳지. 사역동사인 거죠. 그 유명한 어, 사역동사.
시범.
사역동사가 왜 중요하지? 오형식이고 오씨 자리에 반드시 뭘 써야 된다?
일.
feel이라고 하는 동사 원형.
감각동.
어, 동사 원형 꼭 와야 됩니다. 써볼까나? 응. 얘들아, 사역 동사 어떻게 생겼다고? 세 가지. make, let, have. 세 가지인데 뒤에 목적어 쓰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반드시 반드시 동사 원형. 무조건 동사 원형.
뜻이 뭐지? 목적어가 동사 원형 하게 하다 시키다. 하게 하다. 됐어요. 그러면 그것이 내가 기분 좋게 해. 기분 좋게 시켜. 기분 좋게 만들어. 라는 거지. Really? Really? 색깔 돌아올게요. 진짜? Do you know how to make it? How to make it? 어, 여기도 챙겨야 될 게 있어, 얘들아. 뭘 알아야 되지? How to 라고 하는 게 나왔죠. 아래 공간에 써보도록 하죠. How to 더하기 동사 원형. 뜻은 뭐뭐하는, 뭐뭐하는 방법. How to make 만드는 방법. How to go 가는 방법. How to eat 먹는 방법. 됐어요. 뭐뭐 하는 방법. 그러면 요거 it이 있죠. 그럼 그것을 만드는 방법 얘기하는 거지. 됐어. 그럼 너, you, 너 알아? 물어봤지. 의문문. 너 알아? 그거 만드는 방법? 이러죠. 그럼 다시 얘들아 표시를 넣어볼게 좀. 여기에 fresh salad 있었죠. 신선한 샐러드. 그게 지칭하는 말이 it이었겠죠. 응. 그 다음에 또 여기 it이었겠죠. 신선한 샐러드 만드는 방법 알아? 했더니 응, 여자애가 알고 있대요. Yes, it's quite simple. 응, 그거 꽤 간단하다 라고 얘기하죠. 여기서 말하는 it은 얘들아 신선한 샐러드일까? 아니면 신선한 샐러드 만드는 방법일까?
방법?
그치 그치. 방법이라고 써볼게요. 방법이 어떻다? Quite simple. Quite, quite. 요거 꽤 라는 뜻이야. 꽤. 부사고요.
왜?
꽤. <laughs> 응, 꽤. <laughs> 꽤, 꽤 심플해. 꽤 단순해. 단순한이죠. First, 우선이죠. 우선 어떻게 해야 되는데? Cut, 명령문이네요. 색깔 돌아갈게. 문법색으로 빨간색. Cut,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죠. 그럼 뭐다? 명령문. 무조건이야, 얘들아. 명령문 긍정이잖아? 이게 두 가지 형태 써봐요. 긍정문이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 그래서 뭐뭐 해라 이거지. 부정 명령문도 있잖아. 뭐뭐 하지 마라도 있잖아. 그럼 don't 더하기 동사 원형. 그럼 끝난 거야. 뭐뭐 하지 마라. 그러니까 여기는 cut 하면 잘라라 이거죠. 숙어 들어온 거 좀 챙길게요. 숙어 어떤 게 들어왔냐면 cut A into B야. 이렇게 표시해 보시면 A를 B로 자르다가 들어왔네요. Cut A into B. 그럼 여기 표시해 볼까나? Many vegetables가 A네요. 아이고. 그 다음에 into가 있고 small pieces가 B네요.
그러면 이게 뭔 소리야? Many vegetables. 그럼 많은, many 많은, vegetables 채소들. 들이니까 S 있지. 많은 채소들을 뭐뭐로? Small 작은, pieces 조각들. S 있는 것도 보였어요? 요렇게 작은 조각들로 잘라라 라고 돼 있죠. Next. 그 다음은 다음이죠. 그 다음, 다음 단계 어떻게 해야 된대 이번에? Put them into a bowl 이라고 나왔는데 숙어 또 나와서 적을게요, 얘들아. 올릴게. 자, put A into B야. A를 이번엔 B 속으로 넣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Put 하고 A into B. 그러면 그것들을 a bowl, 그릇 속으로 넣어. 명령문이죠. 여기서 them이 지칭하는 말이 뭐예요? 그것들? 어떤 것들? 누구? 많은 채소? Many vegetables? 아니면 salad? 아니면 small pieces?
조, 조각?
옳지. 작은 조각들이 되는 거죠. 복수죠. 그래서 them. It 쓰면 틀려요. 이해되죠? 자, then. 그리고 나서 라는 표현. 그리고 나서 uh-huh, pour. 아이고, 왜 이렇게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요거 숙어들 꼭 아셔야 돼요. 응, pour, pour, 붓다죠, 원래. Pour A on B. A를 B 위에 붓다. 됐죠? 그럼 pour 하고 A가 누구? 이렇게가 A죠. A. 그 다음에 on 한 다음에 얘가 B겠죠. 으흠. 그러면 약간의 레몬즙을 그것들 위에다가 부어라 라고 얘기한 거 맞죠? 명령문. 맞아? 약간의 레몬즙을 그것들 위에다가 부어 이렇게 얘기했죠.
원.
음흠, 부어. 그러면 얘도 small pieces였겠네. 됐죠? Finally, finally. 음, 마지막으로 마침내 이거죠. 마침내. 마지막으로, 마지, 이거, 마지막으로, mix, mix. 응, mix 뭐지?
섞어.
응, 섞어. 이거죠. 명령문. 섞어라.
섞어.
응, everything together.
다 같이.
그치, 다 같이, 다 같이, 다 같이. 응. 모든 것들을, 응. 됐죠? 이해됐어요? 응, 이 단계별로 기억하셔야 돼. That's it? 그게 전부야? 네, I should try it. 내가 should try it. 시도해야만 하다. 시도해야만 한다. 시도해야만 하, 하네 이거죠. 시도해봐야만, 히, 시도해봐야만 하겠네 이 얘기죠. 해야만 하다가 should니까. 그것을, 그것은 뭐지 얘들아? Small pieces?
조각. 둘.
It을 썩는 거?
섞는 거? 채소.
it이 지칭하는 말 학교에서 쓰래.
그, 그 전체 음식.
만들기.
그치? 이름을?
그거를
샐러드 만들기.
이름이 뭐였어?
샐러드.
그치? 색깔이?
Healthy food.
그, 그,
Fresh salad. 응, 그치. 신선한 샐러드 되는 거죠. 지금 샐러드 만드는 방법만 이렇게 설명하고 있었던 거니까, 그치? 샐러드 만드는 단계 혹시 얘들아 정리해볼까? 어떻게 하라는 거야? 샐러드 어떻게 만들어?
일단은
일 단계. 음, 써보죠.
샐러드.
잘라요.
공감돼요? 음, 잘 찾아봐. 자, 일 단계.
작은, 작은 조각으로
응, 작은 조각으로 뭐를, 뭐를?
잘라요.
누구를?
Vegetable.
채소를요.
그치, vegetable이 한국말로?
채소를
응, 채소를 작은 조각으로.
채소들.
잘라요.
응, 컷, 잘라. 그 다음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되지?
그 bowl에 넣고요.
응, bowl에 넣어야 돼. 맞아. 그럼 그릇에?
넣어요.
응, 응, 넣기. Put으로 나왔었죠. 그 다음.
레몬즙을 넣어요.
오케이, 오케이. 레몬즙 넣어요. 레몬즙. 즙이 영어로 뭐야, 얘들아?
레몬즙 주시. 아, 주스?
오케이, 주스. 응, 레몬 주스.
레몬 주스.
응, 레몬즙을 정확하게 넣어요, 부어요?
부어요.
으흠, 부어. 부어라.
근데 보통 넣는다 그러지 않아요?
응, 부어. <laughs> 그 다음에 사 번.
누가 레몬즙을 부어 이렇게 하라고.
<laughs> 잔뜩 넣으라 이건가 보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laughs> 응, 섞어, 섞어.
섞어요.
섞어 영어로?
Mix.
믹스.
응, 모두 섞어. 모두 섞어라. 그러면 mix.
섞었어.
소금으로 간 좀 해줘야 맛있는데.
그 요렇게 해가지고, 사실 맞아. 조물조물 해야 되는데 그게 없죠. 음.
주물주물.
<laughs> 조물조물해.
주물주물.
<laughs> 막 이렇게.
주물주물.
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 만드는 방법 얘기했던 거죠. 음, 뭐에 대한 거? Fresh salad. 제목이 fresh salad죠.
레몬즙 넣고 소금
Fresh salad.
Fresh.
요게 요 색깔이었다. 그치? Fresh salad.
Fresh salad. 살라.
<laughs>
잘라.
<laughs>
잘라.
어, 그거야? 어, fresh salad.
원어민.
네.
원어민 같아요?
된 것 같아요. 자, 어, 완전. 자, 해보자. People say that we should. 어, 새로운 소리네. People say that. 사람들이 말해. 뭐래? 음, 이런, 이렇게 말한대. 얼만큼을, 이만큼을 얘기한대.
오씨, 많이.
<laughs> 말이 많죠.
만보, 만보를 덜라고 하네.
뭐? 뭐라고?
음, 다시.
말, 말이 되는 소리 해야지.
봐봐. 주어 있고 동사 있고 얘들아. say가 뜻이 뭐, 뭐를 말하다죠. 을 말하다. 그 뭔 소리야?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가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지. 전체가.
만보 걸었어.
됐어요? That절.
만보 걸어요?
응.
야, 만보 캠프 가도 만보를 못 걸었는데 무슨.
만보. 응. 표시 한번 해볼까?
만보가 유지하지.
그럼 that의 정체를 얘들아 꼭 알아야 돼. 다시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전체. 목적어 역할에 들어온 얘가 뭐다? 명사절 접속사 that이라는 거야. 명사절 접속사 that을 우린 지금 배워야 돼. 명사절 접속사 that은 간단해. 명사처럼. 얘들아, 아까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의 해석이 뭐였어?
뭐 하는
하는 것. 그치? 똑같아. 그럼 얘도 주어 동사 하는 것.
아.
그럼 끝난 거야. 그러면 뒤에 한번 살펴보죠. 색깔 돌려요. 자, we, 우리가 should walk, should walk.
걸어야 해.
should가 뜻이 뭐였지?
해야만 해.
해야만 한다.
해야만 해.
그 우리가 걸어야만 돼. 얼만큼을?
만보 이상.
More than, 그치? 요렇게 more than이 얘들아 숫자 앞에 쓰는 거다. 숫자 앞에 쓰면 이상이란 뜻이야. 그러면 만 걸음들 이상 이렇게 되는 거지. 만보들 이상. 어떻게? 매일. 이렇게 이렇게 왜 해야만 한대, 얘들아? 이거 should니까 의무잖아, 지금. 어, 그치? 건강해지려고지? 그럼 요거 찾아주셔야 돼요, 지금. To be healthy라고 써있는데 to 더하기 비동사의 동사 원형이지. 그럼 얘가 뭐다? to 부정사겠지.
응.
무슨 용법?
투부정사의
응.
형사.
명사, 형용사,
명사적이면 것이잖아. 그치? 부사적 돼야지.
아, 그래.
형용사적이면 꾸며야 되잖아. 그러면 건강해지기 위한 매일? 아니죠. 건강해지기 위해서. 그러면 부사적 중에서 목적이 돼야지. 이해됐죠? 뭐뭐 이기 위해서. 건강해지기 위해서. 됐어요? 음. 이거 가, 혹시나 헷갈리실까봐 한 번만 쓸게요, 그냥.
목적. 등급.
그가 건강하다. 영어로 뭐야, 얘들아? 그가 건강해.
이, 엘,
He is healthy라고 하죠?
오.
여기서 착안하시면 돼요. 봐봐.
차단이요?
어, 착안을 해봐. 주어 있고 동사 있고 healthy가 형용사지, 지금.
네.
그가 건강하다라는 말을 하려면 비동사를 꼭 끌고 오잖아. 그 얘기야. 그래서 여기 be가 있어야 돼. 이게 형용사니까. 그러면 건강해지기 위해서. 요거 중요한 거야. 건강해지기 위해서 맨날 맨날 걸어야만 해 라는 것. 빨간색이 이제 끝났어요. 것을 사람들이 말한다고. 됐어? 것을. 중요하죠. I can't count the number of my steps easily. 우리도 그래요. 걸어다닐 때마다 개수 세요. <laughs> 그런 사람이랑 친구하면 <laughs> 아, 좀 그렇잖아.
심심할 때 하나
어, 오늘 학원 가야지? 몇 걸음 걸을까? 막 이러고. 그건 좀 그렇잖아, 그지?
캐시워크.
어.
할 수가 없다.
음, I can't count. 당연한 얘기죠. 나 셀 수 없어.
<laughs>
뭐를? The number of my steps easily. Easily. 맞죠? 내 걸음들의 뭐를? 숫자. 맞죠? 내 걸음들의 숫자. 어떻게 셀 수 없어? Easily. Easily.
쉽게, 쉽게.
쉽게. 그쵸? 당연히 쉽게 셀 수 없어. 얘들아, ly 부사인 거 맞죠? 그 선생님이 돼지꼬리 뿅 했어?
네.
응, 부사니까.
영,
학교에서 여기 형용사 easy 써놓으면 틀린다 이 얘기 한 거예요. 이러면 안 돼? 그치?
쉽지.
응.
Easy.
자, you can use. 너가 쓸 수 있다. 이러네요. This smartphone app. 뭐를? 이 스마트폰 앱. 됐죠? 스마트폰 앱 사용하면 캐시워크인가? 자, do you know how to use it? 너? Do you know? 알아? 뭐뭐를? How to use it? 이 부분 아까 본 거 같아. 샐러드 만들 때, 그치? 어.
하는 방법을.
어. 그럼 뭐를? it이, it이 지칭하는 말이 뭐게요? It.
서, 스마트폰 걸음 횟수를 쓰는 스마트폰.
응. 그치? it이 갈치말 정확하게 밑줄 치면 어딜 쳐야 돼, 얘들아?
스마트폰.
어, this smartphone app.
This smartphone.
응, 단수죠. 그러니까 it. 여기에다가 선생님이 학교에서 이렇게 내시면 틀리는 거지.
어,
됐죠? 사용하는 방법이겠죠. No, can you show me? 아니? Can you show me? 아니, 몰라. 너가 can you show me? 보여줄 수 있어? 라고 물어보죠. 응, 보여줄 수 있어? 물어봤더니 sure, 당, 당연하지. First, 어, 또 단계가 나왔어요. 이 앱 쓰는 방법. Download가 얘들아 동사야. 다운로드 하다니까 그 앱을 다운로드 해. 오케이? Then 그리고 나서 walk 걸어. With your smartphone. 그럼 너의 스마트폰과 함께? 그거보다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그치? Later. 이후에 나중에 you can check. 이거 혹시나 써놓을게. 이후에 나중에 you can check. 너가 뭐 할 수 있어? 확인할 수 있어. 뭐를? The number of steps.
걸음들.
걸음의 뭐를?
개수.
그치, 개수, 수를. 뭐뭐의 수. 개수, 숫자. 똑같이 나오는 거야. 어떤 걸음인데 you took 이라고 써있죠. 이게 또 중요할 거야, 얘들아. 이게 중요하죠. 뭔 소리? 너가 걸었던 꽂아. 걸음.
앞을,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 주는 거죠. 그래서 너가 걸었던 걸음. 뭔 소리냐면 걸음을 걷다가 영어로 take steps야. 걸음을 걷다. 근데 보시면 take의 과거가 took지. 일단 이게 똑같은 말이지. 그래서 원래는 you took steps인데 여기 목적어가 빠졌지. 여기 목적어 steps가 안 보이잖아. 그러면 이거 여기에 생략된 거야. that이라고 쓰시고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를 할 차례가 온 거네요. 관계 대명사. 짱이지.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하는 거 생략됐어요. 자, you took. 너가 걸었던 걸음들의 개수를 you can check. 너가 확인할 수 있다. 파란색 꺽쇠 대괄호 속에서 목적어가 빠져있지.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야. 빠진 아이의 이름을 따서 만드는 거지. Thank you. 고마워요. I will start. 내가 시작할게. 뭐를? Using it today. 표시해보시죠. Using it today. 내가 시작할 거야. 뭐뭐를? 뭐뭐를? 을을? 목적어 잡았어요. 그거 사용하기라고 써있죠. 사용하기. 즉, using은 얘들아 정체가 뭐예요? 동명사인 거죠. 그럼 it이 뭐지? It. It이 지칭하는 거야.
그거 사용.
뭘, 뭘.
앱을 사용하는 거.
그치? 그럼 앱이죠. 같은 색깔.
애비다.
에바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는. 우리가 챙겨야 되는 게 있어. 이 중에서 물론 다 뭐 이런 파란 색깔 잡힌 것들이 중요하지만 이 중에서 가장 낼 만한 거, 이건 무조건 나올 거예요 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the number of 이 부분인 건데 써보죠. The number of 요거랑 a number of랑 뜻이 달라. 한 끗 차이인데, 그치?
응.
the랑 a의 차이 한 끗 차이인데 뜻이 다르단 말이야. 이거 뒤에다가 더하기 둘 다 복수 명사가 옵니다. 복수 명사가 와요. 근데 the number of라고 하면요, 뜻이 어 뭐뭐의 수, 숫자가 되는 건데 a number of 하잖아? 그럼 이건 많은이야. 뭐뭐의 수, 응, 뭐뭐의 수. 복수 명사. 응.
복수 N이에요.
명사. 명사가 n이죠. 요거는 많은 명사들 이란 뜻이야. 아이, 좁아서 저리 가자. <laughs> 사용하기.
뭐뭐의 수, 개수. 그 뜻이야. 예를 들어서 안녕. The number of people 하면 사람들의 수를 얘기하는 거고 a number of people 하면 많은 사람들이란 뜻이야. 이해됐어? 한 번 더. 복수명사 people이죠. person의 복수는 people이죠. 그러면 the number of, 얘들아 맞춰봐. The number of people 뜻이 뭐라고? The number of people.
많은 사람,
The, the number of. 그러면 위에 거잖아.
개수, 사람,
그러면 사람들의 수, 개수라는 거고요.
사람들.
A number of people 하면 많은 사람들이 되는 거야. 이해됐죠? 지금 여기 우리 본문 뭘로 나왔니, 얘들아?
아,
The. 그래서 개수라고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야. 이해되지?
아.
학교는 이거 a로 돌리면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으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야 되겠네요. Page down.
어, 여섯 시인데.
어, 녹화 중이에요. 다른 거 신을게요. 응.
이, 아,
어, 원래
아래다 그냥 내려주시면 돼. 응. Do you know how to play basketball? 어, 너 아니야 라고 돼 있고 how to play basketball. 이렇게 하면 얘들아, 농구를 하는 방법이죠. 농구하는 방법.
인하방.
공식이 뭐였지? How to 더하기 동사 원형인 거죠. 동사 원형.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how to는 무조건 시험에 나오겠지만 얘들아, 어, 이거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적 용법 종류 중에 하나예요. 명사적 용법. 공식을 아셔야 돼요. how 더하기 to 더하기 동사 원형. 아까 한번 썼으니까 그냥 안 쓸게요. 자, 까지였어요. 어, listen and speak two는 다음 시간에 이어갈까요?
네!
그러도록 하죠.